A래. 그리고 3의 5승이 B래. 다음을 AB를 사용해서 나타내래. 근데 다음이 6의 11승이네. 6의 11승을 이 A하고 B를 사용해서 나타내라. 근데 밑이 2하고 3인 거잖아. 근데 6은 2 곱하기 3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2 곱하기 3 전체의 11승 이렇게 바꿀 생각이 들어야지. 이놈은 2의 11승 곱하기 3의 11승이구나 이렇게 바꿀 생각이 들어야 돼. 왜? 밑을 맞춰야 되니까. 오케이?
네.
그럼 2의 6승이 A면은 2의 여기서 2는 뭐냐고. A의
6분의 1승.
3의 5승이 B면 3은 뭐냐고. 3은 B의 그렇지.
5분의 1.
양변에 5분의 1승을 한 거지. 이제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지. 이거 2 대신에 이거 쓰면 되고 3 대신에 이거 넣으면 쓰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은 A의 6분의 1승에 11승이 되겠고 B의 5분의 1승에 가로치고 11승이 되고, 그래서 A의 6분의 11승 곱하기 B의 5분의 11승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 좀 마음에 안 드네. 숫자가 18의 5승? 지금 2의 6승이 A였고 3의 5승이 B였잖아. 그지? 또 18을 2하고 3의 곱으로 표현할 생각이 들어야 돼.
네.
18은 2 곱하기 3의 제곱이야. 9 곱하기 2니까 2 곱하기 3의 제곱에 5승으로 바꾸고, 그래서 이건 2의 5승 곱하기 3의 10승이 되겠다. 그래서 아까처럼 또 2는 A의 6분의 1승이었잖아. A의 6분의 1승의 5승이고 3은 B의 5분의 1승이었잖아. B의 5분의 1승의 10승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이거는 0 같아. A의 6분의 5승 곱하기 B의 2승 이렇게 바뀌겠네. 오케이? 지수끼리 곱하는 거죠.
<clears throat> 네.
그 다음 곱셈 공식이 나오네. 곱셈 공식 연습을 좀 해야겠네. 아이 참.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 세제곱. 곱셈 공식하고 인수분해 공식을 좀 다시 복습을 해야 되거든. 자, 이런 거 어떻게 하지? 이게 이렇게 되는데.
A 마이너스 3, 아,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제곱 플러스 A, B 플러스 B 제곱.
더하기 뭐였지?
A 플러스 B 곱하기 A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 제곱.
그렇지, 그렇지.
이거 알아야 돼. 그럼 합차 공식은 당연히 알 거 아니야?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뭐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플러스 B인 거 당연히 알지? 그지? 당연히 알겠고. 여기서 일로 가는 것도 당연히 알겠지? 여기서 일로 가는 것도. 자, 이게 배경 지식이고요. 문제를 좀 볼까? 아, 그러면은 그러니까 세제곱 밑에 있는 놈을 여기다 이렇게 쓰는 거지. 응? 그럼 하나 해볼까? A에 A 마이너스 B를 갑자기 인수분해 하는 걸로 만드는 거야. 근데 이걸 어떻게 만들 거냐면 A의 3분의 1의 세제곱, B의 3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써도 똑같지. 얘는 좀 전에 하는 인수분해야. 세제곱 밑에 있는 애, 세제곱 밑에 있는 애야. 여기다 뭐 써주면 될까?
A 마이너스, 아, A 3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B 3분의 1 제곱 곱하기 A 9분의 1 네, 플러스 AB 가로
마이너스 이렇게 쓰자. 헷갈리니까 일단 이렇게. 그 다음은 여기 3분의 1, 3분의 1 이렇게 쓰자. 그대로 그냥 얘랑 얘랑 곱한 거 보면 되는 거잖아.
네,
그지?
네,
그다음 더하기 이거 제곱한 거 이게 3분의 1의 제곱 이렇게 쓰면 되겠네.
B의 3분의 1의 제곱.
그치?
네,
응. 한 번 더 써주면은 이거는 3분의 1하고 밖에 있는 지수하고 곱하는 거잖아.
네,
3분의 2승 플러스 a의 3분의 1승 b의 3분의 1승 플러스 b의 3분의 2승. 보통 여기서 이렇게 한 방에 쓰거든. 이렇게 한 방에 쓸 수 있을 것 같아.
아니요? 아, 네. 아, 아니,
그러니까 이곳의 제곱이니까 a의 3분의 1의 제곱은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3분의 2.
3분의 2승. 아니, 한 번 썼다가 더 써도 됩니다. 이것도 왜 하고 있는 거지? 아, 저거. 이게 뭐 때문에 그랬냐면 문제에서 비슷한 게 나와. 8번이 좀 그런 게 있어. A 플러스 B의 마이너스 1승을 나눴어. A의 3분의 1승 플러스 B의 마이너스 3분의 1승 이렇게 나눴다. 근데 이걸 하려면 그걸 좀 알아야 돼. 요 놈을 바꿔야 돼. A 플러스 B의 마이너스 1승을 이렇게 바꿀 거야. A 3분의 1의 3승 플러스 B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 이렇게 바꾸라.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 할 거야. 얘를 인수분해. 이번엔 더하기네. 여기다 뭐 써야 될까?
<clears throat> A 3분의 1 승 플러스 B 마이너스 3분의 1 승 A 3분의 1 승 제곱 2
승의 제곱이니까 그냥 이승으로 쓸게. 여기는 마이너스가 왔어.
마이너스
그리고 얘랑 얘랑 그대로 곱한 걸 써야 되는 거니까 A에
A 3분의 1승 곱하기 B 마이너스 3분의 1승 플러스
그리고 제곱을 써야 되는 거겠지.
B 마이너스 3분의 2승.
얘 그렇지. 자, 얘가 얘야. 이놈이 얘야. 그러니까 지금 이 문제는 그냥 얘를 뭘로 나누자는 얘기야. 2의 3분의 1승 더하기 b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으로 나누자는 얘기야. 이렇게. 약분돼서 날라가고 얘만 남는 거지 뭐. 그래서 얘가 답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이거는 얘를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인수분해할 생각이 들어야지 풀려.
네.
그 밑에 있는 문제는 그냥 좀 쉬운 거네. 그냥 곱셈공식 하면 그냥 간단히가 될 것 같네. X의 4분의 1승 더하기 y의 마이너스 4분의 1승 곱하기 x의 4분의 1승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4분의 1승 곱하기 x의 2분의 1승 더하기 y의 마이너스 2분의 1승 요건데 이거 곱하는 게 간단히 되겠는데? 더하기잖아. 합차. 모양 똑같네. 모양이 똑같네. 합차 공식으로 되잖아. 보여?
네.
응? 그럼 요 놈을 곱해주면 <clears throat> x의
8분의 1.
이것의 제곱.
아니, 4분의 2승. 2분의 1.
그렇지.
어, 아니지.
빼기.
맞네.
맞습니다.
빼기 y, y, y,
그러니까 얘랑 얘랑 곱하는 거지.
y 마이너스 2분의 1
그렇지. 이거랑 다시 x의 2분의 1승 플러스 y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이랑 곱하는 거야. 또 합차 공식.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잖아. 그럼 앞에 거 제곱,
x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어, 잠깐만. Y 2 가 아닌가?
이것의 제곱. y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의 제곱. 얘랑 얘랑 곱하면
1 아니에요?
왜 마이너스 있잖아.
마이너스, 아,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지. 만약에 이 값이 없으면은 x 빼기 y분의 1을 찾으시면 되겠지.
네.
이게 있으면 골라주면 되고 없으면 1 찾으시면 돼. 오케이?
네.
확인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